아, 뭐야? 아, 너무 웃기네. <laughs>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언니!
야! 야, 너무 웃겨.
<laughs> 어머!
너 뭐해?
너 예뻐졌네?
나 얘, 나 그래.
나 지금 공원 가고 있어.
공항?
어.
왜? 어디 가?
지금 열심히 일하는 중이야.
아, 일하는 중이야. 고생 많아. 우리, 나 이거 브이앱 진짜 오랜만이야.
아, 어.
지금 네버랜드한테 인사할래?
그러니까. 어, 그래, 그래.
이거 우기예요.
스피커야?
어, 스피커야.
여러분! 네버버!
아, 지금 네버랜드 지금 우기 때문에 울고 있어.
울고, 울지 마!
<laughs> 힘내래. 다들.
그래, 나 힘낼게. 어머머머머.
어, 응.
나는 아주, 어, 그래. 우리 언니 자랑스럽게, 어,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.
아, 진짜, 나, 어, 그래. 너무 자랑스러워, 내가.
<laughs> 맞아.
<laughs>
네버버 언니가 나한테 진짜 많이 했어.
뭐? 뭘 많이 해?
언니 나한테 칭찬하지 않았어? 아, 한마디 했나?
내가 칭찬, 아, 칭찬했지, 칭찬했지.
어.
뭐, 칭찬했, 좋은, 어, 너무 멋있어.
아, 칭찬했어. 어, 어, 그럼.
음.
아, 그럼.
아, 잘, 잘 챙, 챙겨볼게.
아이고.
나도 여러 가지.
어. 근데 언니 머리 안 감았지?
어. 나 머리? 어, 진짜 오래 안 감았어.
<laughs>
<laughs> 한 진짜, 사, 사 일?
아, 좀 염색해야 될 것 같아.
사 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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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일 안 감았대, 여러분.
어, 사 일 안 감았어.
<laughs> 어, 진짜 많이, 많이 그 내려놨구나.
아, 티, 티가 나? 티 나서?
어, 티가 엄청나. 지금 한 줄 한 줄이야.
아, 아, <laughs>
<laughs>
아, 고마워. 그렇게 안 말해줬으면 네버랜드 몰랐어.
어. 아, 그럼, 아, 그, 네버버, 그, 그, 편집해주세요.
아, 네, 여러분 여기서만 안 알, 알아주세요.
응. 어, 사 일 안 감았대, 여러분.
어, 사 일 안 감았어.
<laughs> 아, 알겠어요.
어, 뭐야? 나 이제 갈게. 안녕, 잘 가. 카톡.
어디가?
어? 나 네버랜드랑 둘이 놀 거야.
아, 네버랜드야, 나야.
너무.
어, 안녕.
<laughs>
<laughs> 장난이야.
아, 우리 네버랜드한테 인사해. 마지막 인사.
알았어. 우리 네버버 많이 보고 싶어요. 그리고 우리 언니 잘 놀아주고 가요. 저 이만 가겠습니다. 어,
어, 파이팅해. 안녕.
아오, 알았어.
바이바이.
음.
깜짝 놀랐네. 우기가 갑자기, 갑자기 카톡으로 캡처를 보내가지고, 뭐지? 뭐지 했어요.